예, KB국민은행의 미션은 세상을 바꾸는 금융, 고객의 행복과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. 많은 고객분들께서 KB국민은행에서 주신 사랑을 다시 나눠드리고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자 에그투게더 캠페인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19가 2년째 지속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특히 도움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의 밥상이 위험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게 계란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한 알의 크기는 작지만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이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이 계란이기 때문입니다.
사회복지시설들, 노인복지시설, 또 아동복지시설 이런 각종 복지시설에 배부가 돼가지고 거기서 아주 골고루 잘 나눠주고 있습니다. KB국민은행이 도와주셨고요. 계란자조금 관리위원회와 또 계란 농가에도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에그투게더 캠페인은 계란이 필요한 분들에게 계란을 기부함으로써 건강한 식생활을 도모하는 캠페인입니다. 사랑이 필요한 모든 이웃에게 계란이 또 다른 생명과 희망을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자발적으로 계란을 기부하는 에그투게더 캠페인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